샬롬, 어, 유치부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병훈 목사입니다. 어, 이번 주에 이제 그, 어, 뭐랄까요. 추석 전에 에어바운스 활동을 해서 이제 그 공과를 이제 집으로 보내드려요. 그래서 집에서 가정에서 이제 이 부 순서, 원래 우리가 항상 하던 만들기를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 부모님들이 같이 해주시면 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아마 요거하고 이 구 다시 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신 예수님 요거하고 아마 요, 요만큼의 이제 구호 공과 만들기 스티커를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 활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 주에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이라고 해서 그 안경 만들기, 안경. 요거 이제 가정에서 함께 해주시면 되는데 굉장히 쉬우니까요. 한번 같이 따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요거를 뜯어주세요. 요거를 요 뒤에 또 이렇게 성-, 설명이 되게 잘 나와 있으니까 함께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굉장히 쉽습니다. 자, 요걸 다 뜯어서, 자, 이렇게 뜯었잖아요. <laughs> 이렇게 뜯었으면 다 끝난 거예요, 거의. 이제, 이제 그 이번 주에 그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자의 눈을 뜨게 하시는 그 진흙 발라서 뜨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숫자가 있죠. 그래서 일 번하고 일 번 이렇게 있고 여기 이 번은 이 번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가 나눠드리는 거에 스티커에 보면 일 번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붙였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게 눈인데 요거 칼선이 이렇게 여기 칼선이 여기까지 이렇게 뜯어져 있거든요. 요거를 살짝 뜯는 거죠. 옆에 보면 이제 우리 나눠준 스티커 중에 진흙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흙 스티커를 눈에다가 이렇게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흙 스티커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안경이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친구들이 이걸 일단 오늘 그 이번 주에 그 소경의 이 눈을 못, 뭐죠? 장, <laughs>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시는 그 이야기를 아마 기억할 거니까 이걸 딱 쓰고 있을 때 애들이 이제 깜깜하잖아요. 깜깜한 걸 경험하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 어, 진흙을 발라주고 안경 아래 들어올려 눈을 뜨게 돼서 와, 눈을 뜨게 됐다 해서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신 예수님께서 아이들이 안 보이다가 보이게 되는 요거를 이제 애들이 체험하게 해주는 거죠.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뭔가 아이들하고 뭐랄까요, 얘기하면서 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학부모 카톡방이나 그 밴드에도 우리 이번 주에 함께 볼 영상 예배 마치고 바로 올려드리든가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해서 혹시라도 이 이야기가 조금 궁금하시고 아이들하고 아이들에게 전해줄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으면 그 영상을 참고해 주셔도 제 생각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 쓰고 이렇게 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번 주 정말 간단한 겁니다. 그래서 네, 이번 주에 가정에서 이렇게 같이 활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게, 우리가 시월 십구일에 그 야외 예배를 그 소풍정원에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자세한 그 공지사항은 뭐 광고는 또 나중에 뭐 이렇게 시월 초쯤에 이렇게 나가겠지만, 아마 그때 이제 우리가 함께 야외에서 예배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좀 이렇게 스케줄을 좀 빼놔 주시면, 어차피 주일이니까 뭐 항상 뭐 교회 오시니까요. 해주시면 어쨌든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 부모님도 고생하셨고 아이들하고 또 이렇게 귀한 주일 마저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